안녕하세요. 스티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삼 년째 도박 중독인 스물한 살 남동생 끝까지 안고 가려고요. 방치 수준으로 놔뒀던 게 후회가 되는 사연입니다. 저는 올해 스물네 살이고 삼 년째 도박 중독인 스물한 살 남동생을 둔 누나예요. 도박 오픈 후 처음에는 엄마를 괴롭히는 동생이 밉고 진짜 생각하면 할수록 화가 막 났었는데 천천히 생각해보니 동생은 도박 때문에 성격이 이기적으로 바뀌게 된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중독은 어쩔 수 없는 거요. 살갑게 대하고 처음부터 동생을 잘 보살폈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것 같은데 말이에요. 좋은 누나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지금은 단도를 위해서 통장은 싹 다 압수해서 관리 중이고 스마트폰도 압수하고 했는데 생각해보면 본인 명의로 계속 무한정으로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? 결국엔 신용불량자를 만들 수밖에 없겠더라고요. 하지만 강제로 만들 수도 없고 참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상담을 다녀왔었는데 돈을 땄던 그 쾌락, 흥분감을 잊을 수 있는 다른 추억들이 생기도록 옆에서 많이 도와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스스로 인지하고 깨닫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동안 제가 남동생을 방치 수준으로 놔뒀던 게 후회가 되네요. 바카라 만세! 도박의 공식이 있어요. 하고 외치던 아저씨의 모습을 휴대폰으로 같이 보며 한심하다고 한 걸 동생도 공감하고 이해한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본인 스스로조차도 속여버리는 행위까지 한 거죠. 저는 동생이 중독자가 아니라 그냥 환자라고 생각하고 미워 죽겠어도 병에 걸렸다고 생각하며 끝까지 안고 가려고요. 가족 전체가 죽을 각오로 살아야 이겨낼 수 있다라는 말을 들었는데 진짜 그 말이 맞겠다 싶었어요. 연약하게 맘 졸이며 살면 끝이 안 날 것 같네요. 남동생이 도박을 끊기로 가족들과 다 같이 약속을 했었는데 일주일 전에 난리가 나는 바람에 지금은 정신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는 중이에요. 군대도 아직이고요. 제가 자취방으로 가고 동생이 얼마 안 있으면 퇴원할 텐데 동생이 이제 막 스물한 살이고 그동안 너무 방치되어 있던 아이라 이제는 주변에서 어느 정도 통제가 필요한 것 같아서요. 동생이 가입한 도박 사이트를 대리인인 제가 대신 탈퇴할 수 있을까요? 실질적인 방법이 저 사이트 탈퇴 정지라고 생각하는데 방법이 없을까요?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꼭 동생분 단도를 이어가서 다시 가정에 봄이 오셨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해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